안녕하세요. 그래서 젊다입니다. 오늘도 힘내서 하루를 보내고 계시지요? 날씨가 더우니 여름에 특히 집에서의 생활이 더 힘들게만 느껴지는데요. 그래서 왠지 울컥하는 날도 많아지는 것 같고 아이에게 잔소리가 더 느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럴수록 더 마음적 여유를 찾으려고 노력해야 하는데 아이가 하나일 때와 둘일 때는 천지 차이가 납니다. 그나마 아이가 하나일 때는 재워두고서 남편과 상의하고 다독일 시간은 있었는데 교대 근무하듯 역할 분담이 끝이 없네요. 하루의 시간은 긴데 아침부터 저녁까지 왜 끊임없이 바쁜 걸까요? 집안일과 육아, 자녀교육 관련한 일들이 폭풍처럼 밀려올 때가 있죠. 그러고 하루가 마무리되면 왠지 모를 공허함이 들어도 생각할 짬도 없이 지쳐서 잠이 들어요. 숙면이 줄어드니 면역력도 나빠지고 늦은 둘째 출산 이후 가장 최근에도 기억나지 않을 만큼 기억력이 감퇴했어요. 저녁 식사 때 전자레인지에 음식을 데웠는데 그것을 다음날 아침에 발견하는 건 기본이에요. 여유를 찾아야지, 여유를 찾아야지 하고 잠시 돌아보면 세월이 참 빠르게 흘러가는 것 같아 아쉽고요. 복잡한 이 사회 속에서 뒤처지지 않게 뭔가 더 알차게 보내야만 할 것 같고 그런 마음들이 물밀듯 밀려오죠. 요즘 방학이라고 축 늘어져 노는 아이가 없잖아요. 아침부터 밤까지 아이들 관련한 문제들로 연락하고 알아보고 확인하는 그 일들이 내일 또 반복, 그 다음날 또 반복돼요. 학원에 보내지 않아도 괜찮다며 자신했는데 여러 가지 고충이 있어요. 출산 후 몸이 안 좋아 육아 외 아무것도 안 하던 시절이 있었어요. 신문기사를 보는 것도 TV를 보는 것도 하지 않고 각종 SNS 플랫폼도 모르고 살 때가 있었어요. 그때는 꼭 무엇을 안 한다고 해서 뒤처지거나 잃는다고 생각되지 않았어요. 건강 회복 외에는 목적을 둘 수도 없었거든요. 오히려 무엇을 하지 않고 귀 닫고 눈 감으니 훨씬 편안했고 훨씬 건강해졌어요. 그 경험으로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할 수도 있었으니까요. 그나마 할 수 있는 일은 딸아이 하나 키우는 일과 남편 새끼 밥을 차려주는 일이 전부였어요.
그것이라도 잘 하려고 미니멀 라이프를 만났습니다. 미니멀 라이프를 한다고 해도 육아가 힘든 건 마찬가지예요. 자녀를 키울 때는 하루에 수십 번 형용할 수 없는 감정이 작용하잖아요.
내 안에 모든 멜로디
웃을 일과 울 일, 좋은 일과 나쁜 일, 매번 매 순간 이렇게 괜찮은 일과 괜찮지 않은 일이 함께 수시로 찾아오기 때문에 편할 수가 없어요. 수많은 자극 속에서 우리만의 속도와 우리만의 신념을 지키는 것이 참 어려워요. 육아 자체가 비생산적이고 비효율적인 일의 연속이에요. 흘린 밥을 어김없이 주섬주섬 쓸어 담아야 하고 밥 먹고 씻기고 갈아입히고 재우는 그 단순한 일들을 감정 소모와 함께 처리해야 하기 때문에 그래요. 회사에서 일을 하면 시간이 지나면서 차츰 능력을 인정받아요. 자녀 교육은 그렇지 않아요. 자녀를 키우는 동안은 잘해도 티나지 않고 새로이 노력해도 원점으로 돌아갈 때가 많아요. 그래서 쓸데없이 밀고 당기는 에너지를 많이 써야 하고요. 하루는 잘해냈다며 효능감이 들었다가 다음날이 되면 완전 예상치 못한 일로 자괴감이 들기도 해요. 저는 요즘 이런 다짐을 정말 많이 하는데요. 오늘은 잔소리 안 해야지. 오늘은 내가 스트레스 받지 말아야지. 오늘은 스스로 하게끔 좀 놔둬야지. 해놓고도 돌아서면 다시 반복하고 있는 제 자신을 발견해요. 저의 그런 감정 하나하나를 9살 된 딸아이에게 수시로 이야기합니다. 엄마도 부족한 시절에 부족하게 자랐고 엄마도 엄마가 처음이라 실수할 때도 있어서 다짐한 것처럼 안 되는 날도 있다고요. 이해를 바라기보다 사람은 누구나 그럴 수 있다고 말해요. 그래서 엄마한테 혼나는 날이 있어도 너무 낙심하지 말고 행여나 부당하고 억울한 일이 있으면 넘어가지 말고 너의 권리를 꼭 주장해 달라고 말해요. 그리고 엄마는 엄마 스스로 꼭 반성할게 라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주는 사랑이 아이가 받을 때는 병이 되고 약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아이가 클수록 더 조심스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엄마들이 더 공부 많이 하잖아요. 자식을 잘 키우기 위해서요.
아이들은 바깥에 나가면 은근히 사회생활 잘해요. 이상하게 집에만 오면 잘하는 점보다는 못하는 점만 많이 드러나고요. 하루라는 긴 시간을 함께하니 멋진 모습, 따뜻한 엄마의 모습을 보이기보다 잔소리하는 엄마, 힘들어하는 엄마의 모습이 더 많이 보이게 될까봐 주변을 정돈하고 또 정돈합니다. 팔 물건이 없고 정돈할 물건이 없으면 그때는 마음이라도 정돈해요. 잠깐 핸드폰을 만져도 아이한테 필요한 것을 고르고 있고 아이와 어디 갈지 검색하고 내 거 사러 갔다가도 손에 들고 오는 것은 결국 아이들 거 아니면 남편 거더라고요. 내 시간 좀 가져볼라 하면 늦은 밤 아이를 재워두고 해야 하는데 그러면 또 아침에 비실비실 겨우 뜬 눈으로 버거운 육아 생활이 이어져요. 2살, 9살과 함께여서 조잘조잘 많이 듣고 저 또한 많이 떠들어야 하기 때문에 요즘 소원이 아무것도 안 하고 안 보고 멍하니 2시간 이상 있어 보는 거예요. 그래도 아이를 키울 수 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참 감사해요. 아이들이 있어서 외출이 즐겁고 아이들이 있어서 위로받는 일이 더 많으니까요. 그래서 아무리 힘들어도 아이가 옆에 있을 때 마음이 더 안정돼요. 작년 12월 이사를 하는 시점에 남편이 육아휴직을 했었어요. 이제 마지막 휴직을 몇 주만 남기고 있는데요. 그동안 집에 함께 있다 보니 좋은 점도 많았지만 마찰도 참 많았습니다. 시간 구애받지 않고 외출을 했고 평일 야외로 나가 커피 한 잔을 마실 수 있는 소소한 행복을 누렸어요. 그런데 너무 이야기할 시간이 많다 보니 자녀 교육에 대한 미세한 방향 차이로 의견 대립도 자주 생겼고 남편의 잔소리를 들을 때면 아, 빨리 회사에 갔으면 좋겠다 싶은 마음도 들었어요. 남편의 육아휴직 기간이 있었기에 모든 복잡한 서류 문제와 집수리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어요. 늦게 태어난 둘째를 함께 공동 육아하며 저는 에너지를 아꼈고 큰아이는 자상한 아빠를 아침, 점심, 저녁으로 볼 수 있어서 행복해했어요. 휴직 기간 동안 급여가 줄었기 때문에 돈이 들거나 사람을 불러야 하는 일들은 둘이서 함께 어떻게든 해나갔어요. 돈이 있으면 좀 더 편했겠지만 돈보다 귀한 손재주를 늘려가고 있으니 그것 또한 자기 개발이라 생각해요. 자녀가 하나 더 생겼으니 남편이 돈을 더 벌고 오느라 늦게 귀가했다면 경험하지 못했을 일들이지요.
앞으로 청소를 더 줄이고 가족 중심 공간을 만들어 가려고 해요. 큰딸은 사춘기에 접어들면 말이 없어질 테니 그동안 더 많은 대화를 나누고 싶고 쫄랑쫄랑 강아지 같은 늦둥이 둘째의 재롱도 많이 봐야 해서 심플 라이프를 이어가야만 해요. 돈으로 살 수 없는 추억과 경험이 진짜 많아요. 시간 부자로 사는 것이 목표입니다. 물론 그러려면 끊임없이 불필요한 것들을 계속 비워내야만 해요. 저는 가계부를 쓸 자신도 없고 시간 관리자들처럼 일상 다이어리를 관리할 성격도 못 돼요. 시간 내서 자기 개발할 여력도 없지만 처음 말했던 것처럼 모두 다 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중요한 것은 건강이니까 건강하게 사는 것을 목표로 해두면 분명 나에게 맞는 답을 찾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거시적으로는 나를 찾기 위함이라 하지만 결국 이 모든 이유가 자녀를 잘 이끌어가고 좋은 방향으로 잘 키워내기 위한 목적이 크더라고요. 독립을 시키기 전까지는요. 고질병 하나쯤은 있지만 그냥 잊고 살아요. 내가 여유가 없고 지치고 에너지 없는 모습으로 산다면 그 영향이 다 아이들한테 간다고 생각돼서요. 내 삶이 차분하게 정돈되고 단정해지는 것만으로 모든 일이 잘 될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오늘도 저의 이야기를 틀어놓고 살림하시며 육아하시며 자녀를 교육하시며 티나지 않는 노력을 이어가고 계신 엄마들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